와, 좆댐. <laughs> 오! 백에이블을 한번 클리어 하신 분이 또 카톡을 주셨네요. 마린 유튜버님 어서오세요. 뭐 어떤 하긴 그또 어떤 빌드를 할 게 있나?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니니니님도 클리어 하셨습니다. 니니니님은 솔직히 뭐 스펙이 있으니까 그만큼 골드의 여유가 있어서 원하는 빌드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. 한번 전설 도전. 우와! 배트가 벌써 나왔어? 개꿀. 진짜 이득이다 이거. 미쳤다. 그럼 20까지 그냥 개꿀 빨 수 있겠네. 저 나이트 피할 수 있죠? 예. 야, 저 정도면 가만히 있어봐. 이득인 거를 생각하자. 뭐가 이득일까를. 양술사면은 배트로 또 버텨. 이러면 저 랜슬로 바로 갈게요. 90 올라가면 계속 튕겨서. 에? 90 올라가면 튕겨요 지금? 아, 세 번이나 갔는데 상대랑 제가 튕겨요. 아, 그래요? 같은 분으로 가셨나요 혹시? 같은 분으로. 그럼 그분이랑 호환이 안 맞았던 건 아니요? 왜 그랬을까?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. 역시 베인, 아, 역시 배트. 저걸로 잡으니까 그냥 간 거임. 미래 보고. 이거 합성 가능한 쪽으로 가고요. 보스 보고 갈게요. 닥터. 나왔다. 이러면 제가 베인 한 마리 가겠습니다. 시작 좋다. 30도 무난하게 잡겠는데 이러면? 죽어. 이제 슬슬 랜슬한테도 투자해가지고 들어가고. 그런트, 마딜. 다행이다. 랜슬 준비가 잘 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잡겠는데 랜슬이 3마리라 이것도 업그레이드만 잘하면은 40도 무난하게 잡을 것 같아요. 근데 실명 걸려 있어가지고 실명이 어쨌거나 명중률 저하일 거 아니야, 그죠? 아, 근데 우리가 반바가 또 없네. 일단은 뽑으시니까 같이 뽑을게요. 총 4마리라 아마 얘는 잡을 겁니다. 마딜 저거에다가 그래가지고 무난하죠? 개인 굴리는 건 의미 없을 것 같고. 야야야야. 아, 다음 보스가 진짜 잘 떴으면 좋겠는데. 제발. 못 뜨니? 이거 이제 이거 반바 이제 있어야 될 것 같다잉? 반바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. 타락한 산적 40에 하필이면. 야, 씨, 뭐 지금 뜨는 거는 괜찮나? 모노폴리 안 갈게요. 아씨, 애매한데. 반바 개구리 해가지고 공속 챙겨주고. 양술사 못 잡을 것 같아요. 어떻게든 각을 만들어보고 싶은데.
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할 거야.
와씨, 진짜 근데 산적 너무했다 씨. 아, 빌어먹을 놈들. 야스컷 죽어버려. 아우 씨. 아, 이 아이씨, 좀 전에 산적만 아니었으면 이거 충분히 잡는 딜인데. 아, 진짜 아깝네. 아, 정말 아까워. 아. 이게 좀 전에 산적이가 골드 다 털어가지고 그것만 아니었으면 이것도 70 가는데 이거. 아, 진짜 암만 생각 너무 아깝네. 아, 긴장되는 이것이 데미지가 안 나와. 지금 앞에 너무 후드로 맞았어. 음에 이렇게 따로따로 또 놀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산적이 뜨냐 어떡해. 아, 참 진짜. 아, 진짜 골드 잘 모았는데. 아, 씨. 약간 이제 좀 오기로 하고 있는 것 같아. 아, 야. 위에 떠가지고 세 번의 기회. 솔직히 뜰만하죠? 그렇지, 뜰만하지. 그렇지, 뜰만하지. 좋았다. 네 마리면 굳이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될 것 같고 5마리나 있네 지금. 사신이 초반에 떠서 다행이다. 참 뭐 얼마나 무섭겠나. Oh shit. 존나 무서웠는데? 아니 개수가 삭제되는 개수가 저게 맞아? 근데 나 그 와중에 다 피한 거지? 마리수가 얼마 안 돼서. 잠깐만. 보스 잘못됐는데 이거? <laughs> 20대 저게 뜨네. 마딜 입혀야 되잖아요, 그죠? 보스 잘못됐는데. 일단은 버텨야 되니까, 라인은 버텨야 되니까. 골드랑 많이 잘못됐어. 일단 당장에 라인만 생각하자. 와, 위에 워머신 두 개 뭐시요? 베인에다가 물피로 난리 났는데 지금 하필이면 20 보스가 잡을 수 있나 저거? 에이, 그래도 잡겠지? 고작 20밖에 안 됐는데? 저 어떻게 잡냐 저거. 잡나? 잡을 수 있나? 데미지 들어간다, 들어가기는. 우와, 우와, 뭔데 저 데미지 확 쫙쫙 들어가. 방금 누구 딜이었어요 그거? 우와, 베인 딜인가? 잘 잡나. 또야! 또! 뭔데? 랜슬 나와야 되는데 이거? 아이씨. 아니 잠깐만, 이 판. 와, 워머신 뭐냐고 저기 위에. 아, 난 뭔데? <laughs> 랜슬 한 마리로 클리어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건? 진짜? 그렇지, 일단 랜슬 뽑고 야만인 한 마리만 나와볼래? 잡을 수 있을까 이러면?
잡긴 해. 휴. 일단 보스 보고 양술사? 베인 한 마리만 뽑아주면은 무난하게 잡을 필인데 이거. 아처 아처 아추. <clears throat> 아처. 하... 여러분 일단 요번 보스도 뭐 잡겠는데 이제 공속신경도 좀 쓰자. 공속신경 써야 돼 이거. 베인은 한 마리만 있으면 될 것 같아. 위쪽도 있기 때문에. 폭풍거인 업그레이드 좀 투자. 지금 데미지가 영약해가지고 요정도 골드량이 지금 이 업그레이드 수치로 잡을 수가 있냐. 못 잡을 것 같은데. 데미지가 120만이야? 변신하면 몇이냐 나는. 110만? 비슷하네. 라인은 버티는데 그래서 50 이후에 라인을 어떻게 버티냐. 근데 그것도 문제요. 아하, 죽어라 임마. 와우 쉣. 오메. 독수리도 모아야 되는데 이제. 와, 좆댐. <laughs> 좆댐. 저거. <laughs> 야이씨. 좆댐. <laughs> 와, 저렇게 쓰는구나. 나 저거 그냥 깨지 말라는 거 아님? 와우. 와우. 필드가 하얘졌어요. 하얘질 것 같아요. 미리 비워놔. 마음을 비우자. 어떻게 피해 저거. <laughs> 아니 사신 두 마리 어떻게 피하냐고. 이게 그런 기분이 든다? 막 내가 죽음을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죽음을 그냥 앞둔 이씨. 와, 나 내 반바. 우와, 필드가 하얘졌어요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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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하하하! 하하하! 하하! 필드가 하얘졌어요. 하하하! 아이씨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사신이가, 아, 운이.